물잔 합성이랑 초월 보석 가는 거 일단 초월 보석 먼저 깔게요. 땅굴 파기가 힘드니까. 어, 초월 보석 세 개나 만들어놨어요. 뿅. 주컨 골드! 일단 주컨 나온 거에 의의를 두고 시작이 좋아. 시작이 좋아. 다시 한번. 뿅. 건알 골드. 쓰레기 나왔네. 십만 원 벌었네요. 빰! 건알 골드 또 이십만 원 벌었네요. 그죠? 음, 이십만 원 벌었네요. 그리고 합성을 세 쌍을 만들어 놓으셨어요. S뿔이 나오길 바라야죠. 그죠? 미원님 안녕하세요. 갑니다. 나 간다 얘들아! 나한테 관심 좀 가져줘 얘들아. S 나오고요. 아 이거 S뿔이 이게 좋은 게 맞아? 아닌 것 같아. 주컨 건알이랑 주컨 통알 중에 뭐가 나아요? 이러는데 주컨 통알이 더 낫지 않나요? 아니 모르겠어. 자, 또 한번 갑니다. 돈 개 많다 그러게. 야, 여기 S만 나오잖아. 아씨. 자꾸 S만 나오니까 등 간지러워. 이렇게 가야겠다. 야, S팩인 줄 알겠어 이러다가. 아, 한 번 더. 야, 제발 S뿔 좀 나와줘. 야, 이건 너 아니잖아. 셋 다 어떻게 S가 나올 수 있어. 실망이야. 우리 헤어져. 너랑 절교야. 아이씨. 사파이, 어? 영롱한 보석 받을 수 있, 받을 수 있어요. 다섯 개를 또 모았네요. 어? 자, 이거 바꾸도록 할게요. 어차피 안 바꿔. 여기서, 여기서 이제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, 맞지? 여기서 좋은 거, 좋은 거 나온 거 아닙니까? 더블? 더블이 많이 나온다고? 더블가? 이 영롱 안에서 뭐가 나올까요? 골배? 야, 골배 너무했잖아.
주컨 더블. 알았어. 갑니다! 영롱한 보석상자. 가라고 나리! 알았어. <laughs> 백그럽까지 감사해요. 갈게요. <laughs> 대가! 대가 좋은 거 아니에요? 대가 짱 아닙니까? 개부럽. 대가 극혐 이런데. 왜 만족을 못해? 이 자식아 왜 만족을 못해!